나는 그 여자친구의 마음을 생각하면은 좀 확 차가워질 것 같아.
맞아. 맞아요.
왜, 왜?
그럼 얘기 나온 김에 질투해버릴래?
어, 질투에 대하여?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그 커플 사진부터 여자분 보면 딱
그러니까.
응. 아, 차가워지죠.
그게 맞아요.
그러니까. 너무 기분 안 좋겠어.
난 좋은데? 어, 괜찮나 보네?
어, 어,
<gasps>
뭔지 알지?
나도 그렇게
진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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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네.
생각하고 있어. 아무리 생각해도 어, 근데 뭐 어차피 내, 내가 사귀고 있는데 약간 이런 느낌.
어, 그니까.
난 내가 약간 더 걱정할 것 같아, 오히려.
음, 음, 어떻게, 아,
와.
어, 힘드시겠다.
힘드시겠다. 그지, 맞아, 맞아.
와, 근데 진짜 엔티피 특인가 봐. 엔티피 특인가 봐.
왜?
난 못 만나.
<laughs>
<laughs> 이런 사람이랑 못 만나.
왜?
나는 상대방도 아, 뭐 내, 뭐, 내 여자친구 괜찮나 보네 이런 사람이랑 못 만날 것 같아.
아,
어, 그러니까 내 성향이랑 안 맞는 거지. 내 연애 성향이랑. 질투가 드는 건 너무 당연한 인간적인 감정이라고 생각했어. 왜 안 드는 거냐고.
아니, 그래서
왜? 왜?
아니, 왜냐면 남자친구 너무 신의성실하게 나한테 잘하고 있는데 내가 그 사람의 감정 때문에 그 전이 돼가지고 남자친구한테 막 미친 거 아니야?
음, 맞아.
네가 어떻게 하고 다녔길래 이렇게.
아, 그 당연하지, 당연하지. 그건 아닌데.
어. 근데 행실 똑바로 안 해?
<laughs> 아니, 아니.
이렇게.
당연하지. 당연하긴 한데 기분이 좋다는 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.
음.
아, 막 나도 당연히 존나 장구치고 기분 좋진 않지. <laughs> 얼싸 동네 사람들 이러진 않지만,
<laughs>
그래?
음, 약간 이 정도?
진짜? 한치의 기분 나쁨도 없어?
어, 왜냐면 그, 이거는 전제가 그 짝사랑하는 사람은 아무 상관이 없고 내 남자친구가 나한테 신뢰를 얼만큼 주냐 안 주냐의 문제에 따라 달라지지
음.
음.
그건 아예 상관이 없지.
내 남자친구가 회사 다닐 때 사내 메신저로 대시하는 여자가 있는 걸 내가 알게 됐어.
<gasps>
듣고 기분이 좋던데, 어? 와, 재밌다. 라고.
어.
괜찮나 보네? 약간 이러면서 기분이 좋았는데.
그러니까 신뢰 관계가 형성돼 있을 때를 기반으로 했을 때는
음, 그지.
그거 알려줬어? 너가 알게 된 거야?
아, 내가 막 코치코치 캐물었지. 뭐 없었어? 뭐 한 번도 없었어? 막 이런 식으로 묻다 보니까.
아, 아, 그게 전제인 것 같아.
어?
나는 내가 어쩌다 알게 된 거면 기분이 좋은데 그 사람이 내 이- <laughs> 직접 얘기하는 거면 기분이 안 좋아.
응. 응.
아, 나 어떤 예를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. 막 찍- 뻑뻑 찔려가지고 <laughs> 어렸는데 그걸 내가 보게 됐어.
아, 음.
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번호 좀 주세요. 하는 정도면은 아, 역시 잘생겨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할 텐데, 아, 나 오늘 막 번호 따였다 막 <laughs> 그래서 질투가 나지.
아, 그지. 나도 그건 싫어.
그리고 왜 나한테 얘기했지? 그래서 짜증이 날 것 같아.
음.
저는 세 경우 다 짜증날 것 같은데 왜냐면은 남자가 애인이 있다는 걸 알고도 대시하는 여자가 있다는 게 그 여자 미친년 아닌가?
응. 응. 응.
이- 이런 생각.
아, 알고 대시한 건 또 다르지.
아, 모르는 상황인 거예요, 그러면?
어.
아,
난 몰라. 알곤지 모르곤지.
아, 근데 나는 방금 얘기한 거에서 나는 내가 알게 되면 존나 빡쳐. 내가 발견을 하잖아? 그러면은 오히려 기분이 안 좋고, 어.
나랑 반대네. 음. 아니, 나는 심지어 이것도 달라. 불특정 다수한테 번호를 따인 거면은 이 경우가 해당이 되는데 불특정 다수가 아니야. 붙박이 회사야. 더 기분 나빠. 왜 아무도 몰라?
계속 봐야 되잖아.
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. 아, 아무도 얘가 애인 있는 걸 모르는구나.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난 그 경우도 기분이 나쁠 것 같고.
근데 만약에 다혜님 사내 동료야.
응.
동료인데 대시를 받았어.
응.
그것도 얘기를 안 듣는 게 나아요?
응.
오랫동안?
난 모르는 게 나아.
어, 근데, 어, 근데 그러고 한 이 년 후에 알게 돼도 상관은 없어.
난 내가 그렇게 할 거니까.
그때 뭐 우연히.
이 년 후에 왜 알게 돼? 그럼 멋있을 것 같아. 내가
어, 조용히.
음.
이때까지 모르고 이때까지 안심하고 신뢰를 갖게 해줬구나. 고맙다.
그러면 대시를 개 많이 받는 남자야. 근데 난 몰랐던 거야. 그, 그 사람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알고 봤더니 난 몰랐는데 내가 모르는 사이에 회사에서 대시를 정말 많이 받았던 거야.
음.
아, 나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그냥 알려줬으면 좋겠어.
진짜?
응.
난 너무 무의미한 것 같아, 그게. 자랑에 지나지 않는다고 봐. 나는 만약에 대시를 받든 뭘 하든, 아, 아니요, 아니요. 이렇게 내 손에서 처리하고 없애버릴 거야. 혜경님은요?
전 모르겠어요.
이걸 그냥 냅두면 될 것을 굳이 계속 돌려가지고 <laughs> 화를 자초를 하냐. 그냥 중간에 놔. 아니 이렇게 놔도 되겠다. 우리 목소리 크니까.
팬토마임 이제.
졸린 거지 이제. 간 거야. 체력이 끝나버린 거지. 질투는 하려면은 진짜 밑도 끝도 없이 할 수 있거든?
어.
근데 나는 아, 컨셉충인가? 질투하는 내 모습이 별로인 것 같아. 감정이 막 이렇게 되는 그 상태가 너무 능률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그거 솔직히 재밌잖아. 질투할 만한 그 일이 벌어지는 게. 그래서 재미로 승화시킨다?
음. 아, 근데 나는 장난으로 질투 좀 많이 해. <laughs> 나 진짜 억까 진짜 많이 해. 막 보다가 예나 누가 봐도 너무 귀엽잖아. 예나 알죠?
음, 어.
최예나. 어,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야. 나도 웃었고 귀엽다고 했으면서 <laughs> 남자친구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귀여워? 이러면서 <laughs> 억까 졸라 해.
질투. 질투 나지. 솔직히 질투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지만
질투, 질투?
나랑 안 놀아줘도 질투나. 보고 싶은데 못 봐도 짜증나는 게 질투라고 치면은 친구 만나도 질투나.
아, 그지.
왜 나 안 보고 친구 만나? 이렇게 질투할 수도 있고.
진짜? 근데 난 그렇게 치면 진짜 질투가 없는 사람인 것 같아.
아니, 하려면 이렇게도 할 수 있다 이거지.
아.
근데 나는 약간 썸 때 질투가 많은 것 같아. 내게 된 이상 질투 없거든?
응.
어? 진짜?
응. 근데 썸 때 나한테보다 쟤한테 더 잘해주네? 어, 뭐지? 약간
나는 완전히 반대야.
<gasps> 나도 완전히 반대야.
불확실하니까.
어떻게 썸 때 질투가, 난 썸 때 아무런 그게 없어.
어?
그냥 남이라고 생각해.
어, 나도.
그리고 나도 동등하게 배분.
그러니까
걔가 걔한테 더 잘해줘.
음.
나도 남한테 더 잘해줘.
연인 사이가 되면 이미 서로가 확실히 생겼잖아.
응, 응.
그래서 질투가 안 나거든?
나는 그 느낌이라 싫어. 썸 때는 이렇게 하고 사귀었을 때 좀 시간을 딴 데 쓰거나 뭔가 이렇게 했을 때 뭐야 지금 사귀었다고 like 잡은 물고기?
음. 아, 음.
이래서 뭔가 더 그런.
음.
그리고 사귀어도 내 게 아니야. 근데 나를 이렇게? 약간 이런 느낌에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.
어, 약간 그런 것도 뭐 있는 것 같아.
질투?
연예인 누구를 좋아해. 수지 좋아해. 근데 연애하고 있을 때 수지 좋아한 건 상관없어. 어차피 수지 좋아해봤자 나랑 만나야 되니까.
음.
근데 썸 때 수지 좋아하고 막 수지 수지 막 하면은 질투가 나.
<laughs>
진짜?
어.
그러니까 솔직히 썸 때 연예인 좋아하는 거 알면 아, 좀 정 떨어져.
음, 그치.
진짜?
근데 남자친구는 좀 질투 좀 해줬으면 좋겠지 않아?
음.
나는 그렇던데.
질투하는 거 보면 기분 좋긴 하지 사실.
음, 그지.
애정이니까.
그지.
근데 나 내로남불했던 것이 와. 뭐 그 영화에 누구 나오는데? 이래 내가 어 누구 누구 어 우리 재훈 오빠랑 이랬는데 <laughs> 갑자기 딴 데 엥?
응.
이러고 쳐다보는 거야. 그러니까 그게 귀여운 정도의 질투인 거지.
아, 맞아. 그런 귀여운 질투는 좋아. 근데 은근한 시선 처리 이런 게 솔직히 기분이 진짜 나쁘다? 은근하게 본능적으로 티나는 눈 돌아가는 게 솔직히 기분 제일 나쁘다?
어. 저 옛날에 이런 적도 있어요. 같이 이렇게 있다가 장난으로 와 이거 가슴 진짜 크다 이랬는데 그러고 일부러 보면서 얘기했어.
어.
가슴 진짜 크다 이랬는데 남자친구가 이렇게 한 거야. 근데 내가 우와하하하 이렇게 했었어.
아.
야, 수지 이쁘지 않아? 이거는 너무 대놓고 해서 별로 기분 안 나쁘거든?
당연히 예쁘지.
근데 본능적으로 너무 이쁜 여자가 지나가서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씨 할 것 같아. <laughs> 그러면 쿨몽둥이 남자친구 vs 질투 max 남자친구.
후자, 후자. 백 퍼센트 후자.
질투?
전자는 어느 정도 돼? 아, 클럽 가. 라운지 가.
어, 클럽 가. 너 가보고 싶으면 갔다 와. 뭐 미팅? 해보고 싶어? 하고 와. 그냥 집에만 잘 들어와. 이렇게.
뭐 결혼해가지고 <laughs> 에? 결혼 다, 다 하고 와. 이혼? 알았어, 알았어. 까지? 오케이, 알았어.
아, 별로일 것 같아.
근데 자기는 절대 아무것도 안 해.
어, 자기는 똑같은 상태야.
모르지.
이게 이렇게 만약에 게임으로 내가 설정한 옵션이란 말이야.
아, <laughs> 모르지, 모르지.
<laughs> 뭐지 모르.
솔직히 말하면 전자가 낫긴 해요. 저는 과도한 집착과 막 옥죄는 게 진짜 정신적인 문제라고 생각할 정도로 싫어서.
야.
아, 그 질투는 나는 어.
혜경님은 질투 있으세요?
지금 뭐 짝사랑하는 애한테 무슨 질투.
<laughs> 근데 좋아하는 남자한테도 질투가 느껴질 수도 있잖아.
아, 맞아.
질투를 할 자격도 안 돼서.
아, 그러니까 이거야. 질투는 하려면 할 수 있고 아니면 안 할 수 있는데 이러면 질투가 없는 편인 건가? 굳이 굳이면?
뭐 굳이 굳이?
집중 안 해? 지금 촬영해? 어디 보냐? <laughs> 어디 봐. 어디 봐.
갑자기 모습으로 에스오에스에. <laughs>
아, 나는 내가 질투를 하는 순간 질투하게 만든 행동이잖아. 어쨌든 좀 정 떨어질 것 같아. 아닌가? 또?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아, 이 여자 가슴 진짜 크다 이렇게 했을 때 보면 내가 아, 웃었다 했잖아.
음.
근데 이런 건 장난으로 넘길 수 있는데 아, 몰라.
그래, 나 그런 적 있어. 우리 집에서 쇼츠를 진짜 많이 보거든?
응.
각자 누워서 쇼츠 보는데 어느 순간부터 유난히 에스파 릴스가 길게 나오는 그 알고리즘이 뜨면 못 넘기고 끝까지 보는 거야.
응, 응, 응.
요즘 에스파 좋아해? 이렇게 약간 그런 뭔지
음,
음,
알아?
음.
질투 나지 이런 거.
약간
아, 너무 싫어. 질투를 하게 되는 그 상황에 내 에너지를 소비하는 게 너무 싫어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그런 에너지를 소비할 만한 연애를 하는 게 싫은 거지.
야, 근데 이건 나도 생각을 해보니까 어릴 때는 막 그 사람이 완전히 내 것이었으면 좋겠었는데 그 마음이 안 돼가지고 막 속상하고 그런 마음에서 약간 질투가 일어났다고 하면은 커가면서 그런 게 너무 무뎌지고 있는 가운데 이 나이를 먹은 나에게 질투를 한다는 사실이 가끔은 감사하고 감격스러울 때가 있어. 무슨 느낌인지 알아? 그러니까 이게 매일매일이면 안 좋지.
너, 아, 내가 귀엽게 생각할 수 있는 질투는 딱 아까 말했던 딱 그 정도야. 그냥 연예인 질투 정도?
음.
음. 근데 약간 그런 상황이잖아. 우리 얼마 전에 촬영 때 수진님 자전거 타다가 갑자기 어, 저기 혹시 번호 좀 하는 게 만약에 우리가 남자친구였으면 바로 듣는 거잖아.
아! 어.
그러니까 나는 차라리 이렇게 내가 그냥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알게 된 거면은 질투가 안 나는데.
음. 근데 이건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. 질투는 안 나는데 얘가 밖에서 그런 유혹의 상황이 진짜 많이 노출되겠다를 알면은 그때부터 그거에 대한 걱정은 좀 생기지 않을까?
그치, 걱정 생기지.
근데 그게 약간의 질투 아닐까?
근데 실제로 나 며칠 전에 오빠 우리 회사 밑에서 번호 따였다? 그 너무 짜증나는 거야.
아, 존나 웃기다.
<laughs>
그래서 아, 막 열받네 이러면서 막, 아, 퉁퉁이처럼 막, 아, 다시, 아, 괜찮아졌어요? 아, 막 이러고. 질투?
<laughs> 할 말 있어요?
질투?
아, 즐겁게 듣고 있었어요.
벅벅 머리 벅벅.
갑자기 급 마무리해. 네. <laughs> 네, 저희가 이렇게 또 질투에 관해서 얘기해봤는데요. 여러분이 듣고 싶은 또 팟캐스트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, 오늘 나온 얘기들 중에서 이 부분은 진짜 공감 간다 하는 게 있으면은 여러분의 썰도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.
부탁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